올라가지 못해.
아, 이 족같은 스카 안 쓴다.
또?
아, 포스 보내야지.
오, 오, 형님들 사랑합니다. 고멘나사이.
계속 옮긴가?
엠포, 엠포.
스칸가? 엠포? 엠포인가?
내 엠포야, 엠포.
아 근데 소음기 소리 존나 좋다. 운이 좋은걸?
뭐지, 구독자가 스물한 명은 늘었네. 많이 늘었네. 오.
내가 홍보해줘서 그래 그거. 스폰서. <laughs>
미트 스폰서
이거 원래 이런 거 올라가? 엄청 이상해졌는데.
왼쪽 존나 싸운다.
아, 저, 다, 다, 다 올라갈 수가 없어. 어허.
위에 있는데?
따라오는데. 뭐 안 써? 어잉? 아, 차 가.
차고에서 꺼낸 건가? 차고에서 꺼낸.
응.
똑같인다. 똑같은데. 이제 차에 있는 애 저거 저거 샷건 먹고 기절한 거야. 슬러그네.
헉. 뭐야, 진짜 이렇게 많아.
야, 스팸 진짜 큰 거 있네. 아, 뭐.
오른쪽 사운드 들리지? 두 명이다. 최소 두 명.
찾았다. 전 지나간다, 배. 잘 가. 따라가야지.
시끄럽다.
시야?
저 내가 뺏어볼게.
한번 죽이자.
쟤네 뺏자. 쟤네 뺏을래.
어, 한 명 더 있네.
한 마리 더 있어.
집에 한 명 더 있어.
왼쪽 오른쪽 하나씩.
어.
저쪽에 있는데. 쟤 다른 애랑 싸운다. 다른 애랑 싸운다.
싸워, 싸워.
깊이야?
깊게 하나. 끝났어.
총 있네.
어, 잠깐만.
어, 잠깐 싸운다.
아래쪽. 아, 존나 싸워야 돼. 개 쫓아버렸네. 뒤, 뒤, 뒤. 숲 돌면 있다. 코너 돌면. 다른 애들하고도 대치 중인 것 같은데 한 명은 따야 될 것 같아.
앞에 있네.
하면 만난다.
바로 위에.
온다.
여기 있다.
왜, 위. 여기 있을 줄은 생각도 못했을 것 같아.
끼어.
있을 줄은 생각도 못했을 거야.
응.
섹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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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섹스.
Yeah.
야, 존나, 존나 소리 장난 아닌데? 양쪽, 양쪽 집, 양쪽 집.
여기 있다.
<laughs>
왜 이렇게 많냐 여기?
아, 존나 많은데, 얘네들.
실화야?
발소리로 대치 중이야, 지금. 하면 데려간다. 하면 간다.
어, 봤다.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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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니까?
아!
봤다니까?
죽었다 이거. 온다, 다 온다, 다 온다.
싸쪼대는 걸. 빨거에 미리 빨았어야 됐어.
지금 빨아, 지금 빨아, 지금 빨아.
왼쪽으로 온다. 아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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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다리. 왼쪽.
정면, 정면, 정면. 됐죠? 좆됐죠?
됐다.
죽어!
오, <laughs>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이제, 이제, 이제 정면이만 나왔다.
좋아!
이제 정면이만 나왔다.
가디린친다.
디디디디디.
맞으라, 맞으라, 맞으라. 뭐야, 지들끼리 싸우네, 결국? 야, 뒤에 붙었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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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디디디디. 디디디디디.
안 돼!
<laughs>
안 돼!
저 참 안 돼.
정말 어려운 게임이야, 배틀그라운드는.
팔인 스쿼드 나왔네.
바인 스쿼드 그거라니까. 딴 얘들이랑 우리 스쿼드랑 만나는 거야. 해볼래 한번?
그니까. 아, 재밌던데.
한번 해보자.
해보자.
그냥 라인 큐 하자.
그래, 다행이다.
초딩만 안 만나면 재밌어.
이 시간에 초직 있으면 어 죽여버려야 돼. 씨. 내가 레디를 해야 되구나.
저기 에이알 두 배로 나온다 뜻인가? 모르겠다.
할인에다가 에이알 드랍률 두 배.
드람률. 맞다니까 에이알 두 배. 두 배라.
아, 자야겠다.
사막.
페카도 가야지. 와.
아니.
페카도. 페카도. 페카도.
당연하지.
You, you.
일심동체라고 임마.
저기 가자고?
페카도 가야지.
그래, 우리 때리면 돼. 아, 멀어진다. 엎드리자.
삼, 이, 일.
하나, 둘, 셋, 셋, 넷, 다, 여. 아, 이거 숫자, 숫자 놀이 의미,
존나. <laughs>
숫자 놀이 의미가 없네.
최소 세 스쿼드. 아니, 네 스쿼드.
어, 좆됐다, 씨발. 야, 잠깐만, 잠깐만, 꼬였다, 꼬였다, 꼬였다.
아니다.
그치, 그치, 내려, 그치, 내려. 왜 이렇게 어두워, 뭐야? 왜 이렇게 어두워, 여기?
아니, 씨발, 왜 여기다가 내려? 존나 병신 같은 게. 아, 씨발, 왜 맵 로딩 안 되는데?
창 깬 거 누구?
나, 나, 나.
창.
차 사운드 봐. 열려있네. 내가 니가 탄 거야?
아파트, 아파트 하나, 아파트 하나, 아파트 있어. 아파트.
거기 내가 하나 들어.
이게 왜 스쿼드 온줄 알아?
몰라.
숫자놀이 의미가 없어갖고 안 했어.
거기 한 명 있어, 한 명 있어, 한 명 있어. 아파트에 한 명 있어.
어, 아싸. 스쿼드 사 배다. 나 안파치 안 달려있는데.
아, 씨발.
어, 무서워라.
아, 일단 삼십 번 있어서 위험하네.
있다. 조심, 조심. 이쪽에 있는데?
석궁 있는데.
거기는
아, 씨발, 아, 이래서.
지금 이래 좋아?
아. 아, 존나 맞은다, 갑자기. 아.
어디야? 헤이.
문이 열려있다. 어제 사람 있어, 씨.
왼쪽에 하나.
어디?
여기 N, N에 노란색 이 층 집. 이 층에 있었어.
어?
아, 씨발, 뭐야! 아, 죽여라, 씨발, 빨리.
좀 볼까 이거?
아, 진짜, 씨.
내가 뭐 많이 맞은 거지?
카구팔.
노방 노 쪽인데 몸샷 한 방 안 뜨네.
헤드 맞은 거 아니야? 잠깐만, 아이씨, 이거 위치가 애매한데.
아, 나 뚜빼 안 너 노 쪽길로 못 맞은 거야 이거.
그대로 있는데, 이 층에.
예.
기절. 어, 왜, 왜 한 명 더 있어, 씨.
집 뒤, 집 뒤.
가야 나 지금 가야 된다.
울 거면 쪼아야 돼. 위, 위에, 위에, 아오바 위.
거기 어떻게 올라갔어? 신기하네.
야, 그냥 이 층, 이 층 올라갔는데.
음, 찾았다. 모르겠는데? 조끼 없어? 나 끝났네?